라스타트 칠성 별별 상상여행 사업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. 먼저 여러분들이 계시는 바로 옆에 지금 경부선 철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 경부선 철도는 우리나라 경제 발전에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만 철로 주변은 통행이 단절돼서 낙후되는 그런 부작용도 있었습니다. 따라서 이 도심 속에 소외된 철로변의 환경 개선을 위해서 투자를 해서 도시 발전의 균형을 맞추고 이 주민들이 보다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사업이 시작이 되었습니다. 사실 저희 칠성동은 이마트라든지 대구은행 제2본점, 홈플러스, 롯데마트, 그리고 창조경제단지가 있는 신시가지 지역과 대구역 뒤쪽과 칠성시장의 주변으로 된 그 구시가지로 구분이 됩니다. 신시가지는 비교적 도시정비가 잘 되어 있지만 구시가지 지역은 노후화되고 낙후된 지역이 많습니다. 지난 2014년 주민자치위원회 위주의 10명의 주민이 건설교통부가 주관하는 도시활력 증진 사업에 철로변을 문화거리로 만들자는 내용으로 응모를 해서 우수상을 수상하고.